옛날 시조에 보면 산을 왜 삼각산이라 표현을 했는지, 산이 다 삼각산도 아닌 것 같은데 왜 그렇게 표현하는지 궁금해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질문자님의 말씀처럼 삼각산은 노래나 시에 자주 등장합니다. 그 예를 세 편 정도 소개해드리고 설명해드리지요. 세 편 이외에도 신석초의 삼각산 옆에서 라든지 삼각산이 인용된 어구는 적지 않습니다. 이리성계의 노래오뚜 솟은 높은 매는 하늘까지 솟았네. 한양의 지세는 하늘을 열어 이룩한 땅 굳건한 큰 대륙은 삼각산을 떠받쳤고 넓은 바다 긴긴 강물은 오대산에서 흐르네. 시문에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은 삼각산이 일어나 더덩실 춤이라도 추고한 강물이 뒤집혀 용솟음칠 그날이 이 목숨이 끊기기 전에 와주기만 할 양이면 나는 밤하늘에 나르는 까마귀와 같이 종로의 인경을 머리로 들이받아 울리오리다. 두개골이 깨어져 산산조각 나도 기뻐서 죽사옴에 오히려 무슨 한이 남으리까. 삼김상원의 시조가 노라 삼각산아 다시 보자 한강수야. 고국 산천을 떠나고자 하량하는 시절이 하수상하니 올똥말똥하여라. 일은 이성계가 조선을 세우고 창업을 노래했던 시입니다. 딱 보면 한양의 지세를 찬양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삼각산이 굳건한 대륙을 떠받치고 넓은 바다 긴긴 강물, 즉 한강은 오대산에 흐른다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삼각산이 한양을 대표하는 산이었다는 것 정도는 유추하실 수 있으시겠지요? 이는 일제강점기 때 문학인이자 독립운동가이신 심훈님이 지은 조국 광복을 염원하는 마음을 잘 나타낸 시입니다. 여기서 그날은 바로 조국 광복의 날을 의미하는데요. 여기서 특이하게도 광복이 오면 삼각산이 춤을 추고 한강이 용솟음 친다는 등의 재미있는 표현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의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하고 많은 산, 강 중에 삼각산과 한강이 춤을 추고 용솟음 치는 것일까요? 바로 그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산과 강이었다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삼은 김상헌이 부득이한 사정으로 청나라 볼모로 끌려가기 직전 절망적으로 읊었던 시조입니다. 조선의 고국산천을 떠나는데 삼각산 보고 왜 간다고 하고 한강수 보고 왜 다시 보자는 것일까요? 여기서도 삼각산은 고국산천 즉 조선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정리. 삼각산은 조선태조가 지금의 서울, 그러니까 한양으로 천도한 이래 한강과 함께 한반도 즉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어구로 쓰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